안녕하세요. Day 1 Characters 들어갑니다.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이번 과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1번 단어는 basic, 기본 단어에 해당되고요. 친절한, kind, kind. Koreans are kind. 한국 사람들은 친절하다 라고 할 때 kind. 2번 clever, clever, clever. 영리한, 재치 있는 이란 뜻이죠. Smart와 유사한 단어인데 that's 그것은 a clever answer. 영리한 대답이야. 재치 있는 대답이야. Clever answer, clever answer. 3번 보세요. Wise, wise, wise. 지혜로운, 슬기로운, 현명한이란 뜻이죠. We feel happy. 우리는 행복하다. To have, 가져서. A wise friend, 지혜로운 친구를. 지혜로운 친구 할 때 wise. 이 wise의 명사형은 wisdom, wisdom, wisdom. 지혜입니다. 지혜. Wisdom, 지혜, wisdom. 4번 foolish, 바보 같은. How foolish I was. 내가 얼마나 바보 같은가? Foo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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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은. 그 다음 proud는 자랑스러워하는이에요. Pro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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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스러워하는, 거만한 이란 뜻도 됩니다. 자, be proud of, 무엇을 자랑스럽게 여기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단어는 honest. 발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H 발음이 안 나요. Honest, honest, honest. 정직한, 솔직한. 반대말은 dishonest, dishonest, dishonest. 그리고 정직한, 그는 정직한 사람이야. He's an honest man. 정직한이 honest고요. 명사는 honesty, 정직 명사형이에요. Ty로 끝나면 명사, y로 끝나는 명사형이 많이 있습니다. Honesty. 7번 gentle, 부드러운이라는 뜻이에요. 부드러운, gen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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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운, 온화한. 자, 8번으로 갈게요. Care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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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ful. 조심성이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Careless, less 옆에 나와 있는 거 보세요. 옆에 나와 보면 less가 붙은 건 조심성이 없는 이에요. Less는 없느냐, less는 없는 이에요. Careless, careless. 조심해라. Be careful when you open an email. 이메일 열 때 from a person you don't know. 네가 알지 못하는. 여기서 careful. 다른 사람 보낸 이메일을 함부로 열지 말라. 이런 얘기죠. Be careful. 조심성이 있는. 그 다음에 brave, b, brave, b, brave, brave. 용감한 이라는 뜻입니다. You are so brave. 너는 참 용감하다. 10번 L, A, Z, lazy. 게으른이란 뜻이에요. Lazy. L, A, Z, L, A, Z, lazy. 정확하게 발음 연습하시고요. I was very lazy during my summer vacation. 나는 정말 게을렀어. 내 여름방학 동안에 말이야. During 뭐뭐하는 동안에요. Funny. 그 다음 11번 funny. 웃기는, 재미있는, 우스꽝스러운. 자, 웃기는. Funny. 웃기는이에요. Funny. The story is really funny. 이 이야기 정말 웃긴다. Funny. Funny. 근데 fun 그러면 fun 그러면 재미예요. 명사형. 그리고 즐거운이라는 뜻입니다. 즐거운. 웃기는은 fun이고요. 그냥 즐거우면 it's fun. 그냥 즐거운 것은 fun이에요. Fun. 우스꽝스러울 때 쓰는 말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Funny. C-A-L-M 발음 주의. C-A-L-M calm, calm. L 발음 안 납니다. Calm. 차분한, 조용하고 차분한 이런 거에 calm, 침착한. 나를 차분하게 만들어 이 노래가. This song makes me calm, makes me feel calm. 차분한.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중급 단어로 넘어가는데요. Character가 성격이에요. 성격. 우리가 지금 성격을 다루고 있는데 발음 들어보세요. CH가 k, ca, ca, rick, RA가 에, 에가 아니라 E, character 그대로 외워야 돼요. Character. 스펠링이 C-H-A-R-A-C-T-E-R예요. 성격. Character, character, character. 성격이란 뜻입니다. She has a strong character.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Character. 14번. Serious, serious. 진지한. Ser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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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rious. 다시 한번 C, R, Serious, serious. 자, 15번 볼게요. Strict, 엄한, 엄격한이에요. 굉장히 엄격해. 우리 아빠는 엄격하셔. My father is strict. Strict, strict, strict. 발음 주의하세요. Strict. 여러분 잘 읽기 연습 잘해야 영어 단어 잘 외울 수 있습니다. 잔인한, cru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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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uel. 발음 정확하게 하시면서 따라하세요. 개를 발로 차는 거 너무 잔인하지 않아? Cruel. 개를 발로 차는 게 잔인하다 할 때 그 cruel입니다. 그 다음 장에 mean은요, 의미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의미하다. 여기서 야비한 뜻으로 나왔습니다. 적어놓으세요. 의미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의미하다. Mean, 야비한, 야비한, mean, mean, 야비한으로 사용된 거예요. 여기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로 나왔기 때문에 야비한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여기서 설명을 하는 거고요. 의미하다라는 동사로 더 많이 사용되죠. 의미하다, mean. 그 다음 18번 selfish. Self가 자기거든요. 자기만 하는 거야. 이기적인, selfish. 그들은 그가 이기적이라고 비난했다. They blamed him for being selfish. 그가 이기적이라고 할 때 selfish, selfish, S-E-L-F-I-S, selfish, 이기적인. 그 다음 19번 evil, 나쁜, evil. 그쵸? Evil, 나쁜, 사악한이라는 뜻이에요. 사악한 왕, evil king 이렇게 되는 거죠. 사악한 왕. 선과 악, good and evil, 악, 악이에요. 악, 사악한, 나쁜, 악, evil. 그 다음에 20번 curious, 호기심이 많은이에요. 호기심이 많은, 알고 싶어하는, curious, 호기심이 많은, curious, 호기심이 많은, curious, curious, 호기심이 많은 이란 뜻입니다. Curious, 잘 여러분들 파악하셔야 됩니다. Curious. 그 다음 cheerful, 쾌활한, 명랑한, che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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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ful 연결해서 cheerful, 쾌활한, 명랑한. Friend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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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한이에요. 친한, 다정한, 뭐 호의적인. 자, advanced로 넘어갑니다. Modest, modest, 겸손한, 그쵸? 그는 자신의 재능에 대해서 겸손하다. He's modest about his talent. Modest, 재능이 많은데 겸손해. Modest 한 거예요. Modest, modest. 중도적인, 겸손하니까 그냥 다 받아들이니까 중도적인이라는 뜻도 되고요. Modest, 신중한, 겸손한. Modesty, 겸손, 소박함. Generous, 관대한. Gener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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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대한이라는 뜻이죠. 관대한. 그 다음에 25번.
Sensitive, sensitive야. sensitive, sensitive. 민감한, 예민한, sensitive. 26번 confident. 자신만만한, confident. Confident는요, 그 액센트가 맨 앞에 있어요. Confident. 그리고 뭔가 좀 자신만만한 느낌이 드나요? Confident. 자신만만한. Confident. 자신감이 있는. Confident. Be confident of. 뭐뭐를 확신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죠. 그 다음 27번 positive. Positive. 긍정적인, positive. 긍정적인. 자, 우리가 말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 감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What we say will start to have a positive effect. 긍정적인 효과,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On our thought and feelings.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positive, 긍정적인입니다. Positive. 다시 따라해보세요. Positive, positive, positive. 그 다음 28번은 부정적인이에요. Negative, negative, negative. 부정적인. 그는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 He has a negative point of view. 부정적인 견해. 그 다음 29번 optimistic, optimistic. 낙관적인, optimistic. 이 낙관적인 거랑 positive한 거랑 좀 연관성이 있죠. 근데 positive는 그냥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한다면 optimistic은 그냥 막 낙관적으로 좋게 막 보는 거죠. 그렇죠? 그냥 positive한 거랑 약간 의미가 약간 다르죠. 낙관적이에요. 그냥 좋게 뭐든지 낙천적으로 즐겁게 보는 거죠. 즐겁게 보는 거. 그녀의 모든 어려움에도 despite all her trouble, 그녀의 모든 고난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낙천적이에요. 그럴 때 optimistic, 앞으로 쫙 튀어있는 아주 성격이 좋은가 봐요. Optimistic. 그래서 낙관적이다. 낙관적인, 낙천적인. 그 다음 30번 cautious. 발음 주의해야 돼. CAU가 caw, TIOUS가 sh, 셔 발음이네. Cautious, cautious. 발음 주의하세요. 조심스러운, cautious, 조심스러운, 신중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Careful과 유사한 단어죠. Cautious. 스펠링과 발음 주의하세요. 다시 한번 cautious, cautious, 신중한, 조심스러운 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1강 30개의 단어를 같이 봤는데요. 발음과 그리고 스펠링, 의미 연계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잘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잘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